목사님 말씀처럼 큐티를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끼어먹는 날도 많고 <laughs> 하려고는 하지만 잘 안 되는 날도 많습니다. 그리고 큐티가 매일 재밌지도 않습니다. 그냥 어떤 날은 도통 무슨 말씀인지 모르면 읽고 맙니다. <laughs> 그래서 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 지난주, 그러니까 지난주였죠. 그 고린도전서 했잖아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말씀 중에 제일 요즘 제 삶에 좀 많이 와닿는 말씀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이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이게 지난주 목사님 설교 말씀 중에 있어요. 네, 설교 맨 마지막에 잠깐 읽었던 말씀인데 십오 장 오십팔 절. 다 찾았습니까?
네.
<laughs> 자, 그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자, 여러분은 선생님 직업이 뭐죠? 선생님 직업 아는 사람? 사장님. <laughs> 자, 사장님.
자, 자영업자.
자영업자. 자, 학생 중에 아는 사람 있어요? 김민우. 선생님 직업 뭐예요? 아, 몰라요? 아, 진짜 치사하네. 하람이 선생님 직업 뭐예요? 몰라요? 자, 선생님은 장사를 합니다. <laughs> 자, 어디서 장사를 하냐면 동대문에서 장사를 해요. 여러분, 동대문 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옷.
옷, 디디피, 또 어, 뭐죠?
디디피. 평화시장.
평화시장. 근데 사람들이 동대문을 할 때 그런 이미지가 뭐냐면 거기는 도매시장이에요. 그리고 값이 싸고, 그리고 싼 제품들을 막 싸게 물건을 싸게 많이 파는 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거기서 장사를 하는 목적은 뭘까요?
맞아요.
자, 뭐라고? 돈 벌려고. 자, 우리가 <laughs> 여러분 장사하는데 가장 큰 목적은 돈을 벌려고 장사를 합니다. 자, 그러면 동대문에서 장사를 하면 돈을 얼마를 벌까? 궁금해요?
궁금해요.
<laughs> 자, 사람마다 달라. 여러분은 그러면, 자, 여러분 물어봅시다. 여러분은 공부를 왜 합니까?
엄마가 해줘.
엄마가 하래서? 어, 저 엄마가 하래서 또 다른 이유는 없어?
어?
즐거워서. 어, 즐거워. 어, 저 황희서가 즐겁다고 했어.
아니, 안진원이에요, 안진원.
즐거워서 공부를 하는 거. <laughs> 안진원이? 어, 안진원이 한 거야? 오, 확실히 일 등다워. <laughs> 자, 자, 이렇게 무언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목적이 있어요. 근데 보통 장사하는 사람들의 목적은 이윤 추구예요. 돈을 많이 남겨야 돼. 그런데 선생님이 지난주에, 아, 칠월, 아, 유월 달에 한 두 주 동안 손해를 한 이백만 원 봤어요.
손해를. <laughs> 자, 근데 그 손해보는 과정이 좀, 어, 좀 애매해요. 뭐냐면 어떤 손님이 사이즈를 자기가 문자로 보내주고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커튼을 그 사이즈에 맞춰서 만들었어. 근데 막상 달아보니까 선생님이 설치를 해줘요. 제가 직접 만들어서 찾아가 설치를 해주는데 커튼 기장이 한 요만큼 짧아. 근데 그래서 선생님이 가서 이제 사이즈 딱 재봤어. 재봤는데 사이즈를 이 사람이 잘못 잰 거야. 그러면 이걸 수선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누가 내야 돼요? 자, 그 사람이 내야 되는데, 근데 내가 아유 뭐 고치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고 나는 나와서, 근데 이제 그래 보기 이상하진 않았어. 근데 뭐 바닥까지 할 필요는 없으니까 꼭 살짝 떠도 이상하진 않길래, 그래도 이런 경우는 이제 보통 집에 갔을 때 남자가 있었는데 원래 여자들이 판단을 해야 되니까 부인이 오시면 보시고 이상하면 연락 주세요, 고쳐줄게요. 근데 내가 돈을 내가 낸다는 소리는 안 했는데 <laughs> 그랬는데 부인이 왔더니 짧으니까 다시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수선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수선비는 어떻게 해요? 해주시는 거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laughs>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선생님이 안 됩니다. 수선비 내야 됩니다. 근데 원래 저희가 직접 바느질을 하는 게 아니라 저희들은 바느질을 공장에 맡겨요. 그러면 공장에서도 수선할 때 드는 자기들의 공임을 받아야 하잖아. 근데 그 돈을 그러면 그 폭당 얼마씩 들어가는 돈을 우리가 그걸 사십만 원어치 팔았으면 수선비가 사만 원이라는 돈을 들어가게 되면 선생님은 달아주고 뭐 하고 나면 남는 게 별로 없잖아. 근데 손님이 그렇게 원하니까 아, 이거를 고민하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돈으로 따지면 이 일은 손님한테 돈을 받고 해줘야 되죠. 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다른 마음이 도 장사하는 목적이 돈에 있지 않다면 돈을 안 받고 해줄 수도 있죠. 자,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받아야죠.
<laughs> 받아야 돼. 어, 받아야 돼. 자, 근데 제가 돈을 못 받았습니다. 돈을 안 받고 해줄 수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거는 별 손해가 아니었어. 그 다음 손해가 대박이었어. 어떤 손해였냐면 어느 교회에 그 교회가 건물을 새로 졌는데 그 교회에 블라인드 커튼을 했는데 이거는 블라인드 커튼을 블라인드는 색깔을 잘못 만들고 블라인드 사이즈를 또 잘못 만들어 가지고 한 백만 원 이상 되는 손해를 보게 생겼어요. 근데 그러니까 목사님이 저는 색깔에 예민해서 안 되겠는데요. 딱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아유 목사님 왜 저래? <laughs> 아니 목사님이 좀 아니 좀 이해해 줄 수도 있지. 자, 그런데 <laughs> 속으로 너무 속이 쓰린 거예요. 너무 큰 돈이니까. 아, 왜냐면 지금 백만 원 벌어도 시원찮은 반에 원가만 백오십만 원인데 이걸 어떡하지? 그랬는데 그랬는데 그러면 그 새로 만드는데 방법이 있어요. 돈을 반만 들게 하는. 근데 이게 살짝 속임수가 필요해. 근데 그 사람은 몰라. 나만 알 수 있어.
<clears throat> 그게 뭐냐면 교회에다가 무언가를 하려면 방염을 해야 해요. 근데 제품을 방염으로 하는 것과 방염하지 않는 것과 색깔이 별 차이가 안 나는데 필증은 이미 나왔어. 왜냐하면 잘못 만들었을 때 뺐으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필증을 주고 새로 나오는 물건을 방염을 안 해서 만들면 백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이 세이브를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유, 그 블라인드가 꼭 교회에 그렇게 뭐 색깔 똑같은데 아무도 모를 건데 안 걸려요. 필증이 있어요. <laughs> 이게 필증이 있으면 소방서에서도 필증으로 확인하기 때문에 안 걸려요. 불나면 <laughs> 자, 네, 그렇죠.
뭐 문자 오네? 네?
네, 불나면 걸려요.
문자.
자, 그래서 그 물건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니까 그거 이체 어쩌고 하면서 그거 한 찍어가지고 안전문자 한 번 더.
새로 했습니다. 네, 새로 했어요. 자, 아, 그리고 또 이번 주에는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번에는 블라인드를 두 개를 팔았는데 두 개 팔면 만 원도 안 남아요. 왜냐하면 도매니까. 만 원도 안 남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아홉 시 반까지 갖다 달라는 얘기 안 했거든. 근데 자기가 그날 시공을 손님하고 아홉 시 반에 약속을 했다고 아홉 시까지 갖고 오라는 거예요. 근데 너무 물건이 늦게 나와서 안 되겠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손님 집까지 배달을 해주게 된 거예요. 근데 손님이 영등포야. 가는데 두 시간 걸려. 차 너무 막혀, 과지가. 이 만 원 남기자고 두 시간 동안 그걸 배달하려니까 속이, 아, 속이 말이 아닌 거야. 아, 막 승질이 막 나. 그런데 이런 일이 이렇게 몇 번 겹치니까 그거 말고도 한 건이 더 있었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이런 일이 막 겹치니까 이렇게 장사하는 게 맞나? 뭔가 분명히 잘못됐나? 라고 할 때 이 말씀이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생각이 난 거예요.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라. 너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것이다. 장사를 하는데 이윤 추구가 목적이긴 한데 나는 처음에 장사를 시작할 때 선생님이 장사를 <clears throat> 배운 지는 어, 언제였냐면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장사를 배웠어요. 처음에 장사를 왜 배웠냐면 <clears throat> 선생님이 직장 생활을 하는데 한 달에 한 백삼십만 원, 백오십만 원에 보너스가 육백 퍼센트인 회사를 다녔어요. 삼십 년 전에. 괜찮은 회사예요. 왜냐하면 보너스가 육백 퍼센트면 제법 많이 주고 그때 백삼십, 백사십이면 지금 연봉으로는 꽤 센 편이에요. 그런데 <clears throat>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직장 생활은 내가 노력한 결과가 나한테 돌아오는 게 아니라 그 팀장, 과장 걔네들이 먼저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한테는 <laughs> 맨날, 맨날, <clears throat> 맨날 월급 그 조금 주고 날 부려먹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장사를 배워야겠는데 그때 우리 매형이 먼저 동대문으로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돈을 많이 버는 거야. 그때가 아이엠에프 때였는데 에, 그때 이제 그래서 내가 매형한테 나를 써줘라. 왜냐하면 돈을 빨리 벌어서 선생님 돈을 빨리 벌면 여러분이 공부를 하는 목적 중에 내가 좋은 대학에 가서 좋은 직장을 얻어서 그 다음에 좋은 일을 막 돈을 잘 버는 일을 하고 싶은 마음에 공부를 하고 있다면 여러분 돈을 잘 벌면 뭐가 좋을까요?
공부하는 목적 중에 그것도 있어요, 여러분? 좋은 직장, 좋은 대학 가려고? 돈을 많이 벌려고 공부하기도 해요? 민철이 오케이? 어. <laughs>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목적 중에 그것이 있듯이 선생님도 마찬가지였어요. 돈을 많이 벌면 좀 더 자유롭고 여유롭고 편하게 살고 행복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걸 때려치고 동대문에 온 거거든요. 그 동대문에 왔는데, 야, 돈을 진짜 잘 벌긴 잘 벌어. 그 아이엠에프 때 구십팔 년에 선생님이 처음 와가지고 매형 밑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시작했잖아요. 근데 매형이, 야, 오늘부터 하루에 팔십만 원씩 적금을 넣어. 그래서 내가 일억을 얼마나 언제 모으나 보자. 그러더니 하루에 정말 적금을 팔십만 원씩 푸니까 육 개월을 푸니까 일억이 되더라고. 하루에 팔십만 원 적금. 여러분, 하루에 팔십만 원 적금 붓기 진짜 힘들어요. 근데 장사를 하니까 일일 적금이 어떻게 하냐면 그 새마을금고에서 매일매일 수금을 하러 와요. 적금을 받으러 와. 그러면 팔십만 원씩 그냥 넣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그러려면 돈을 하루에 팔십만 원 이상씩 갖고 있어야 되잖아. 근데 정말 나는 일억 원이라는 돈을 버는데 그렇게 짧게 걸릴 줄 몰랐어. 육 개월이면 일억을 벌 수 있어. 그것도 불법도 아니고 일해서. 그러니까 선생님이 나는 아, 잘 왔다. 요, 좋은, 잘 왔다 여기. 빨리 내가 이거 한 오 년 배워가지고 내가 돈을 빨리 벌어서 내가 돈을 벌면 그 돈 벌어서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잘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선생님이 장사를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는데 그래서 한 오 년만 장사를 배워가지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선생님이 그 직장에서 얼-, 그 장사를 얼마큼 배웠을까요? <laughs> 한 십육 년 배웠어요. 십육 년. 한 십육 년 동안 거기서 직원 생활을 한 거야. 왜냐하면 이 매형이 안 놔주는 거야. 그리고 장사를 시작하려면 뭔가 막 좀 불안한 마음이 생겨요. 저희 선-, 선생님 아이가 둘이에요. 아이들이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교까지 다 가야 되는 그 과정이었기 때문에 들어가는 돈이 고정적으로 있어야 되는데 월급을 받으면 고정적으로 안정적으로 돈은 들어오는데 직장 이, 이 장사를 하면 돈이 일정치가 않아. 아까 그 우리 매형 같은 경우는 막 그때 막 흐름이 잘 타고 막 그렇게 해서 그렇게 돈을 벌었지만 내가 막상 해보니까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그래서 보다 보니까 나는 한 십육 년의 시간 동안 그 일을 하면서 장사를 시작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장사를 배운 건 돈을 빨리 벌어서 여유롭게 살기 위해서 배웠는데 십육 년 후에 드디어 선생님이 장사를 시작하게 됐어요. 지금부터 오 년 전 일이에요. 그래서 십육 년 동안 돈을 얼마나 모았나 봤더니 남는 게 천만 원밖에 없는 거야. <laughs> 근데 우리 매형은 얼마를 벌었을까요? 그분은 십억에서 십오억 정도를 벌었어요. 이제 왜냐면 제가 이제 그 그분의 자산, 부동산이 어디 어디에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현금 잔고가 얼마 있는지 대충 아니까 장사를 한 사람은 일 년에 일억씩을 벌었고 나는 애들 키우고 뭐하고 월급 받았는데 천만 원밖에 안 남은 거야. 그것도 뭐 퇴직금 비슷하게. <laughs> 그렇게 해서 자, 그러면 그만큼의 일을 해서 그렇게 벌었다고 하면 누가 더 성공한 걸까요? 자, 돈을 십오억 번 사람이 성공했다. 손. 한 명, 두 명, 세 명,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니다. 천만 원 벌었지만 그 사람 성, 그 사람도 괜찮은 인생이다. 뭐 성공했다고 좀 그렇고 괜찮은 인생이다. 자, 손. 없어, 없어. <laughs> 자, 나는 반대가 있을 줄 알았어. 다 기권인 거네. <laughs> 기권이야. 자, 그러, 그래서 그러면, 자, 그럼 십오 년 동안 십오억 벌은 사람이 삶을 내가 옆에서 봤잖아. 과연 그 돈 버는 만큼 행복할까를 봤는데 이게 아니더라. 이게 문제예요. 이게 나는 분명히 돈을 빨리 벌면 분명히 그럴 것 같아서 장사를, 장사라는 일을 선택했는데 십오억을 번 사람이 행복하냐? 그렇게 행복하지 않은 거야. 여기서 행복의 기준은 그거예요. 십오억을 벌어서 돈은 여유가 있지만 그것을 함께 나누고 쓰는 사람들이 누군가 아프기도 하고 또 그리고 내 가족과 그렇게 친하지도 않고 돈을 버는데 에너지를 다 쏟음으로 인해서 그 돌보아야 할 일들을 돌보지 않은 부분들도 있는 거예요. 돈이 있다고 해서 다 행복한 것이 아니라 고민은 그대로 고민대로 하고 그 돈으로 인해서 또 생기는 불화가 있어요. 왜냐하면 많은 가족들이 이 사람이 돈이 있는 거라니까 무슨 일만 생기면 그 사람한테 와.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줘요. 주고 쓰고 하는데 그 일이 보람차지 않아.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일을 주실 때 어떠, 어떤 의미로 일을 주셨을까? 어차피 돈을 버는 일은 일이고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것도 일이에요. 그건 왜냐하면 그냥 항상 뭐 즐겁자고 하는 일은 아니니까 어쩌면 일이야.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그래서 선생님은 그래서 고민했어. 과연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에서 하나님은 어떤 의미로 나에게 일을 주셨을까라는 고민. 자, 하나님은 일을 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지금도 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섭리하시니까 계획하시고 일하시고 계세요. 그럼 제일 처음에 하신 일은 뭘까요? 우리가 아는 천지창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육 일 동안 그 하신 일을 마치시고 칠 일 때에 안식하셨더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일하셨어요. 천지창조를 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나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만들어 놓은 거를 뭐가 있어라 만들어 놓고 만드신 다음에 사람을 만들어 놓고 일하셨는데 그 천지창조를 하신 다음에 하신 말씀이 뭐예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하셔, 하시고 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 선생님은 선생님이 하고 있는 일을 하면서 보기에 좋고 기분이 좋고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자, 요게 포인트인데, 선생님 이번 주에 그렇게 손해가 나면서도, 손해가 나면서도 그런 일들을 그렇게 했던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선생님은 커튼을 달아주면, 아, 달아주고 돈 받고 땡! 그럼 나는 할 일을 다 한 거잖아. 근데 손님이 막 걸어줬는데, 아, 색깔이 보던 거랑 좀 틀리네? 이러면 <laughs> 이게 마음에 뭐가 왠지 뭔가 다 끝내지 않은 듯한 느낌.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비록 돈을 남기기 위해서 장사를 하지만 이 장사라는 것이 나만 만족스러운 것이 아니라 손님이 원하는 대로 그게 나와서, 그게 나와서 그 손님도 만족스러울 수 있으면 그게 최고인 거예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그런 일들이에요. 선생님, 여러분들이 앞으로 무슨 일을 할지는 몰라요. 지금은 공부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함으로 인해서 성적이 오르는 게 일 등이 되는 게 최고일 수 있지만 내가, 내가 이번 달에는, 내가 이 다음번에는 이거를 잘해보고 싶으면 그것을 해서 노력을 해서 그것이 성적이 잘 나오면 더 일 등보다 더 기분이 좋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것으로 여러분들이 기쁨을 얻기를 원하시는데 그 기쁨을 얻기를 원하시는 그 방법에 있어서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어려운 길을 선택해야 되기도 하고 나는 장사를 하면서 손해나는 일을 택하기도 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하나님이 일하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이라는, 그리고 그 일이 정말 헛되지 않은 것이라는 것. 내가 그것으로 손님이 만족할 수 있다고 하면 그 만족이 나한테 기쁨이 되고, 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주 안에서 그런 일이 헛되지 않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가 손해보지만 헛되지 않아 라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이 말씀 읽으면서 하, 속쓰리지만 <laughs> 그 왠지 눈물 같은 게 살짝 날라 그랬어. 아, 헛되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시다라는 거. 그리고 내가 아, 이거를 이렇게 계속하는 게 맞나? 내가 손해나면서 돈 빨리 못 버는데? 사실 그래서 처음에, 처음에 선생님이 가게를 차릴 때 가게 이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어요. 선생님 가게 이름이 뭘까요? 아무도 모르죠. 선생님 가게 이름은 어려워요. 피스튜오입니다. 이 피스튜오라는 이름은 그 성경에서 따왔는데 헬라어에서 따온 거예요. 왜냐하면 그 피스튜오라는 이름을 저 네이버에다 치면 믿음 뭐 이렇게 나와요. 근데 선생님이 그 가게를 이제 한 십육 년 일을 하다가 가게를 차려야 되겠다. 그런데 그러면 가게를 차릴 때 어떤 마음으로 차려야 될까 고민을 하는데 제가 그랬잖아요. 십오억을 버는 사람이 행복하지 않다면 과연 나는 어떤 마음으로 장사를 시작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동대문은 육 일을 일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침에 여덟 시부터 문 열어서 저녁 여섯 시까지 일을 해요, 보통. 그러면 그러고 나서 주일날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너무 없어. 근데 선생님이 주일날 일하는 저 중등부도 오고 가끔 토요일날 수련회 같은 데도 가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아, 시간을 조금 더 자유롭게 쓰고 싶은 마음, 그리고 그거 그리고 그리고 또 돈도 그에 따라서 돈도 조금 더 벌어가지고 조금 더 헌금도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쓰는 돈도 좀 더 자유롭게 쓰고 싶다라는 마음, 하나님께 좀 더 자유롭게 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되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그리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어, 장사를 하면 어떻게 장사를 해야 될지 그걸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믿는 사람이 어떻게 장사를 해내야 되는지. 그래서 그 믿음대로 내 마음에 이런 마음들이 이런 마음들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피스토라고 줬어요. 왜냐하면 피스토는 그때 백부장이 예수님한테 자기 하인이 병들었는데 예수님 고쳐주십시오 그랬더니 그래 가자 그랬더니 백부장이 아닙니다 예수님, 예수님 말씀만 하시면 우리 하인 나, 우리 하인은 나을 것입니다라고 했을 때 그래 네 믿음대로 되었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 믿음이라는 단어가 피스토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가진 이 마음들, 시간을 좀 더 하나님께 자유롭게 드리고 재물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아, 내 삶의 모습에서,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지 보여줄 수 있는 삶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이 내 마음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기를, 그 믿음대로 살아가기를 고백하는 마음으로 피스토라고 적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끔 손해보는 일들이 좀 많았어요. 제일 처음에 손해보았더라고 그 시험이 들었던 건 뭐였냐면 주일날 일하는 거였어요. 내가 하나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했는데 손님이 아, 이번 주 저는 일요일밖에 시간이 없으니까 견적을 좀 와줬으면 좋겠다고 꼭 일요일날 부르는 거야. 근데 그 견적이 한 이백만 원어치 돼. 그럼 여러분 가야겠어요? 안 가야겠어요? 가야겠죠. 갔어요? 네. 갔어. 가서 주일날 갔다, 저 양평이어서 가서 견적 보고 오후 예배 드렸죠. 네. 근데 좀 찜찜했어요. 근데 돈, 돈 벌었어요. 그랬더니 또 다음 손님이 또 자꾸 주일날 일이 걸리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예배에 집중을 하거나 그 다음 예배에 그날을 하나님께 드린다기보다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어 주일날 손님을 안 받기 시작했어요. 오라고 해도 안 가. 왜냐면 뭐 시장은 문을 안 여는데 견적을 오라고 자꾸 하는데 안 가. 근데 속이 쓰리긴 해요. 왜냐면 그 돈이 오라고 하는 집들은 다 뭐 돈이 최소한 뭐 백만 원 정도 이상 되는 집들이었으니까. 그런데 처음에 마음 정한 대로 시간을 하나님께 자유롭게 드리고자 했다고 하면 이건 안 되라는 거는 거죠. 여러분들이 일을 이제 앞으로 커서 공부하는 일 말고 뭔가 무언가 일을 선택해야 한다고 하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부터 정해야 해요. 내가 이 일을 어떤 마음으로 무엇을 얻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제가 살아보니 절대 돈으로 돈으로, 어, 돈으로 행복하거나 돈으로, 돈으로 인해서 여유 있어지진 않아요. 그 돈은 그 여유롭게 하는데 물론 편해요. 네, 돈이 있으면 편한 거 맞습니다. 돈이 없대. 그런 선생님이 그렇다고 해서 그래, 매번 손해만 봤냐? 그 선생님이 처음에 장사를 시작해서 그렇게 장사를 손해나는 짓을 많이 했어요. 다른 주변 사람들이 쟤 왜 저렇게까지 해? 그거 뭐 선생님이 그냥 손님 이해하면 넘어가면 되는데 왜 이렇게 교환해주고 바꿔주고 돈 안 받고 해주고 그렇게 했는데, 자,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하나. 그러면 이렇게 손해나게 살면, 주의 일에 힘쓰고 살면 돈을 못 버냐? 벌 것 같아요? 못 벌 것 같아요? 자, 돈을 벌 것 같아요? 못 벌 것 같아요?
그래도 벌지 않나요?
어?
그래도 다 벌지 않나요?
그래도 벌지 않나요? 자, 그러면 현실을 얘기해 줄게. 선생님이 처음 장사를 시작했어요. 처음 장사 시작해가지고 주일날 일 안 하고, 그 다음에 잘못한 거 인정하고, 잘못한 실수, 돈이 손해가 나도 새로 해주고, 오십만 원 손해 나도 새로 해주고, 그 다음에 손님이 만족하지 못하면 조금 내가 손해 나더라도 다시 해주는 경우도 있었어요. 새로 만들어주는 경우도. 그렇게 해서 첫 해 장사를 했는데 이천만 원 까먹었어요. <laughs> 이천만 원 까먹었어요. 첫 해 왜 그랬냐면, 그 지금 코로나가 터졌잖아. 선생님이 처음 장사하고 나서 메르스가 터진 거야. 그래가지고 시장에 사람은 안 나오지. 저 나름대로 뭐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그래갖고 처음에 천만 원하고 장사했는데 그거 다 쓰고 막 그 카드, 신용카드 카드론 대출 받고 막 현금 서비스 받고 막 해가지고 하니까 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까먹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일 년을 그렇게 까먹었어요. 그래서 첫 해 매출이 팔천만 원 나왔어. 일 년 장사해서 팔천만 원 나오면 정말 먹고 살기 힘든 거예요. 근데 그건 뭐 신고한 액수니까. 그랬는데 오 년을 정리했는데 작년 매출은 어느 정도 뛰었을까요? 떨어지진 않았어요. 어느 정도 뛰었을까? 그냥 신고, 국세청에 신고한 금액으로. 어느 정도? 이거 맞추면 선생님 다음 주에 문상 줄게. 자, 자, 이억, 또 일억 오천, 삼억. <laughs> 자, 자, 말씀 답이 나왔으니까 작년 신고 삼억 했어요. 그러니까, 어, 한, 그러니까 삼억이라고 하면 한 달에 그 약 그 판매 금액이 아무튼 삼천 정도는 팔아요. 근데 사실 신고 금액은 삼억이고 선생님이 한 걸 하면 한 사억 정도는 해요. 일 년에. 일 년에 사억 정도를 하면 한 달에 한 사천 정도, 그렇게 삼, 사천 정도는 파는 거예요.
돌아보면 내가 이런 일들을 그때그때는 손해난 듯하고 또 그때그때는 답답한 듯하고 헛된 것 같고 내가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항상 주의 일을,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이 일을 왜 주셨는지를 생각하고 그 일을 하면 절대 헛되지 않다고 하나님 말씀하시고, 그 수고를, 그리고 비록 만약에 우리가 돈을 못 벌었다 쳐요. 제가 여러분한테 그런 얘기를 했지만 그걸 포인트는 아니에요. <laughs> 제가 돈을 못 벌었다 손 쳐도 저는 그 일들로 하나님과 행복했고, 그 일들로 우리 가족들과 행복했고, 그 일들로 힘들었지만 잘 견뎌내가고 이겨내가는 그 시간들이, 그 시간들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바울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앞으로도 저는 손해가 나더라도 사람의 마음을 사는 일, 그리고 우리 가족이 행복한 일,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주의 일을 선택하며 살려고 해요. 근데 때로는 정말, 근데 이게 말은 쉬운데 막상 가면 진짜 유혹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게 돈에 걸린 일이기 때문에 유혹이 많고 힘들고 답답하고 사람들이 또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손가락질도 해. 저렇게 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애들도 있어요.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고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 우리 백번 사람이 전했지만 <laughs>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분명히 하나님이 알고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어, 고민하고 정말 맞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 뜻에 맞게 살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들을 정말 꾸준히 해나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